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대형 TV 제품 TCL 퀀텀닷 MINI LED TV C765 98인치가 역대 최저가에 판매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주사율 144Hz 최대 밝기 2400니트 local dimming zone 1536개를 갖춘 고퀄리티 TV 제품으로 4K upscaling은 물론 quantum dot과 mini LED 백라이트 디스플레이 기술을 적용하여 초고화질의 OLED급 영상을 선사합니다. 75인치나 85인치 TV 제품은 국내 삼성 LG 제품인 성능도 뛰어나고 가성비 라인업도 잘 갖추고 있어서 국내 제품 위주로 추천을 드리지만 98인치 국내 제품의 경우에는 아직 종류가 너무 한정적이고 가격이 일반 LED가 300만원 중후반에서 400만원, QLED는 작년에 600만원대에서 올해 그나마 할인율이 좋아져서 가격이 많이 내려갔지만 500만원 이상입니다. 98인치 초대형 화면과 뛰어난 화질, 가격까지 저렴한 가성비 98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 특가로 행사 재고 소진 시 할인이 종료되므로 빠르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스탠드형이 정가 379만원에서 21% 즉시 할인 적용하여 298만 8,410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벽걸이형은 정가 389만원에서 22% 즉시 할인 적용하여 300만 2,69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카드 조건 없이 무려 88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제품은 쿠팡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최근 국내에서도 98인치 TV 제품 구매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98인치 TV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는데요. 누구나 취향이 같지 않듯이 가성비 제품보다도 AS 접근성이 조금 더 좋은 국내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격은 조금 부담되지만 선호도가 좋아서 다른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삼성 UHD와 QLED 98인치 TV 제품 구매 링크도 고정 댓글에 함께 남겨놓을 테니 링크 클릭하셔서 제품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TCL은 국외 제품이지만 쿠팡에서 직접 제휴한 브랜드로 로켓 배송 및 설치는 물론이고 쿠팡에서 직접 AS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패널 3년 무상 보증해주고 있어 AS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TCL의 퀀텀닷 미니 LED는 QLED와 OLED 기술의 장점만을 결합하여 백라이트를 픽셀 수준과 같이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QLED 기술을 활용하여 OLED에 필적하는 명암비와 색 재현력을 제공함과 동시에 더 높은 밝기와 더 긴 수명을 보장합니다. TCL C765는 1536개의 local dimming zone을 갖추고 있어 픽셀 수준의 조명 제어를 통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놀라운 생생함을 전달합니다. 최대 2400니트의 최고 밝기를 제공하여 실제로 보는 듯한 생생한 이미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TCL All-Domain Halo 제어 기술은 6개의 크리스탈 발광칩과 맞춤형 광학 imaging 마이크로 렌즈를 사용하여 halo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아름다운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6개의 크리스탈 발광칩은 뛰어난 밝기와 어둠을 전달하여 밝기를 극적으로 향상시키고 최고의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광학 imaging 마이크로 렌즈는 황변 방지 광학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미크론 수준의 정밀 조각 기술을 사용하여 빛의 방향을 제어합니다. Transient 응답 기술은 움직이는 화면에서 백라이트 지연으로 발생할 수 있는 어두운 그림자 밝은 반점 잔상을 방지하여 움직이는 화면에서 더 또렷하고 선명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양방향 16비트 정밀 제어 기술은 MINI LED 백라이트 밝기를 정밀하게 조절하여 더욱 생동감 있고 몰입감 있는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TCL AIPQ Pro 프로세서는 풍부한 데이터베이스와 인간 인식을 기반으로 시뮬레이션 및 최적화를 수행합니다. 차세대 주사율 144Hz 패널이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생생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놀랍도록 강력하고 완벽한 내장 스피커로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오디오 경험을 선사합니다. 슬림한 프로필과 매끄러운 패널을 갖춘 TCL C765는 3면이 프레임이 없는 디자인으로 모든 공간에 조화롭게 잘 어울리고 집을 마치 예술관처럼 꾸며줍니다. 지금까지 TCL 퀀텀닷 MINI LED TV C765 98인치의 역대 최저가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